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실시한 생명원 이십 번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 문제가 뭐 난이도가 어, 높은 편은 아닌데 어, 이렇게 어, 가에 대한 유전자형이라든지 나에 대한 유전자형을 염색체에 우리가 유전자를 표시할 때 우리 친구들이 논리적 과정으로 뽑아내는 과정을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첫 번째 힌트가 가라는 형질이 있는데 대립유전자 대문자 A와 소문자 A에 의해 결정이 되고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립유전자 대문자 A와 소문자 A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유전자형은 대문자 A가 두 개이거나 또는 대문자 A 소문자 A이거나 또는 소문자 A 소문자 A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유전자형이 되겠죠. 그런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유전을 중간 유전이라고 부르고요. 우열관계가 없는 거죠. 아니면 공동우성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힌트는 요 나라는 형질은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 한 쌍의 대립유전자를 만들 때 대립유전자의 종류가 B, D, E, F 이렇게 세 가지 이상의 대립유전자의 종류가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이 보통 다인자 유전하고 복대립 유전을 혼동하기 쉬운데 복대립 유전은 이렇게 어, 하나의 형질을 결정할 때 대립 유전자의 개수가 세 가지 이상이 되면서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될 때를 복대립 유전이라고 하고, 다인자 유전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할 때 두 쌍 이상의 대립 유전자가 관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복대립 유전과 다인자 유전을 좀 비교해 보면은요. 복대립 유전은 지금 여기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나라는 형질 하나를 결정할 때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이 되는데 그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세 가지 이상이면 되는 겁니다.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나 지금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나형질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복대립 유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지문선이라든지 아니면 지능이라든지 키와 같은 다인자 유전은 두 쌍 이상의 대립 유전자가 어, 형질을 결정지을 때를 다인자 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전자 개수가 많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이 다인자 유전이라고 오인하기 쉬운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문제에서 가형질과 나형질을 결정짓는 어, 이 유전은 어, 위에 거는 공동우성, 중간 유전에 해당하는 거고 아래 거는 복대립 유전에 해당하면서 어쨌든 둘 다 다인자 유전이 아닌 단일인자 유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힌트는요. 이 나라는 형질을 결정 지을 때 어, 대립 유전자는 B, D, E, F 이렇게 세 가지 이상이고 한 쌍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되는데 그 형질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는 얘기입니다. 표현형이. 그럼 그냥 표현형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는 건 뭐 B로 표현되든지 D로 표현되든지 E로 표현되든지 F로 표현돼야 되고, 문제에서도 B, D, E, F의 우열관계가 분명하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 힌트를 통해서 B, D, E, F의 우열관계를 따지셔야 됩니다. 그럼 B F, D F, E F, F, F가 모두 표현형이 같다고 했으니까 모두 공통적으로 있는 F가 다른 거에 대해서 가장 우성일 거고요. 그 다음에는 B, D, E가 모두 표현형이 같다고 했으니까 E가 B나 D에 의해서 D보다는 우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 B, D, D, D가 같다고 했으니까 D가 B에 대해서 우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조합을 해보시면은 B, D, E에 의해서, 자, 그럼 이제 이 관계에 의해서 F가 B, D, E보다는 우열관계가 가장 크겠죠. 그 다음에 우열관계가 큰 거는 E가 되겠죠. E는 비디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은 D가 될 거고요. 그 다음은 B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열관계는 문제, 문제에서 이렇게 F, E, D, B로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표를 가계도를 이용해서 정리하려고 하는데, 먼저 아버지 어머니를 네모 동그라미로 그리고 자녀를 그리려다 보니까 자녀의 성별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문제에서는 이 가라는 형질과 나라는 형질이 모두 같은 상염색체에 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가나가 그냥 상염색체에 있고 부모하고 자녀의 가계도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염색체, 다시 말하면 상동염색체의 관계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라고 그리시고 자녀 일, 이, 삼, 사도 그냥 자녀 일, 자녀 이, 자녀 삼, 자녀 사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상동염색체 관계로 그리고 유전자를 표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가에 대한 형질을, 유전자를 어, 여기 있는 상동염색체에 좀 표시하기 위해서 요 표에서 밑에 있는 요 대문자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가지고 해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A 디엔에이 상대량은 모르는데 어머니가 대문자 A가 일이니까 어머니는 대문자 A가 하나 있을 거고 뒤에 어, 누가 한 쌍으로 있는지는 지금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 일은 대문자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니까 대문자 A, 대문자 A 이렇게 한 쌍이 되고요. 그러면 하나는 아빠 거 하나는 엄마 거니까 아버지는 당연히 대문자 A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자녀 이 같은 경우 모르고 자녀 삼은 대문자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이 없다고 했으니, 어, 하나라고 했으니까 이 자녀 삼에선 대문자 A 하나 쓰시면 되고요. 자녀 사가 지금 보시면은 대문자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이 없으니까 소문자 A 두 개로 쓰시면 됩니다. 그럼 소문자 A 두 개를 가지려면 아버지로도 하나 갖고 오고 어머니로부터도 하나 가져와야 되겠죠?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의 유전자형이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녀 이는 지금 아직 모르는 상태고 자녀 삼 같은 경우는 대문자 A 하나 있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소문자 A가 있는 걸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요 자녀 사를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어, 문제에서 자녀 사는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서 대립유전자 A가 결실된 염색체. 그러면 대립유전자 A가 저 가에 대한 대립유전자인지 나에 대한 대립유전자인지 모르는데 맨 밑에 문장에 써 있어요. 그 대립유전자 A라고 하는 거는 B, D, E, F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나에 대해서 어떤 정자를 만들 때 거기에서 결손된 B, D, E, F가 하나 있는 정자하고 그 다음에 정상인 난자가 수정돼서 태어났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무조건 정상적인 상태로 태어났으니까 가를 먼저 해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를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가에 해당하는 유전자 A를 먼저 일, 이, 삼, 사하고 부모로부터 쓰겠습니다. 자, 지금 아빠는, 아버지는 대문자 A, 소문자 A라고 썼고요. 엄마도 대문자 A, 소문자 A. 그 다음에 자녀 일은 대문자 A, 대문자 A. 자녀 이는 아직 모르고 자녀 삼은 대문자 A, 소문자 A. 자녀 사는 소문자 A, 소문자 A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나에 대한 유전자를 좀 써보게 되면요. 먼저 아버지가 나에 대해서 기역 표현형을 갖는다고 했는데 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B, D, E, F의 표현형이기 때문에 그냥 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B, D, E, F의 유전자 중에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문제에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쨌든 아버지는 기역에 대한 유전자형을 가져야 되는데 어디 붙어 있는지 모르지만 자녀 일 번이 기역의 유전자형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다 대문자 A의 한 쌍이니까 어디가 들어가도 관계없겠죠. 그 다음에 자녀 이 번도 기역이니까 여기다 일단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녀 삼 번은 우리가 지금 알 수 없고 자녀 사 번으로 넘어가면은 자녀 사 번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아버지의 정자에서 염색체를 받을 때 나에 대해서 비디이에프가 결실된 거니까 아버지 정자에서는 여기 결실된 걸 받았고 엄마한테서 소문자 A를 받아야 되는데 그 표현형이 리을이라고 했으니까 자녀 사 번에 리을과 A가 이렇게 연관이 돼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엄마는 나에 대해서 니은의 표현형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니은의 표현형이 나오려면 대문자 A에 니은이 연관돼 있으면 되고요. 그렇다면 일 번 자녀에서 지금 이 대문자 A의 기역은 엄마한테서 받은 게 아니라 아빠한테서 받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녀 일 번을 다시 해석해 보면 아빠한테서 어, 기역하고 A가 연관된 염색체를 받고 그 다음에 대문자 A는 이 엄마한테서 받아야 되니까 니은에 대한 유전자하고 연관되어 있는 염색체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녀 이 번하고 삼 번이 있는데 지금 자녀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디귿 형질이 발현된다라고 했어요. 표현형이 디귿이라고 했으니까 이 중에 어딘가에 디귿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엄마는 대문자 A에 디귿이 없고요. 소문자 A에도 디귿이 없고 아빠는 대문자 A에 기역이 있는 거니까 지금 이 삼 번이 디귿이라는 형질이 나오려면은 당연히 아빠에 있는 나머지 염색체 하나에 디귿 표현형의 유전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디귿하고 소문자 A가 연관된 염색체를 이 자녀 삼 번이 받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가만히 보시면 이 소문자 A하고 디귿이 연관된 염색체를 아빠한테 받았으면 대문자 A는 엄마한테 받아야겠죠? 그럼 여기에 니은이 연관된 염색체를 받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녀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대문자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은 모르지만 일단은 기역의 형질을 받아와야 되는데 기역의 유전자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빠한테서밖에 없으니까 요 기역 밑에 대문자 A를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염색체는 엄마 거 니은을 받든지 아니면 엄마 거 리을을 받든지 그건 아직 문제에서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문제의 제일 앞으로 돌아와서 비디이에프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유전자 하나씩 매칭을 시키면 되는데 에프이디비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열 관계가 결정되기 때문에 여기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어, 비디이에프로 찾아내시면 됩니다. 먼저 아빠 기역 디귿은 기역으로 표현됐다고 했으니까 기역이 디귿에 대해 우성일 거고요. 엄마 니은 리을은 니은을 표현됐다고 했으니까 니은이 리을에 대해서 우성이고요. 그 다음에 자녀 일 번 같은 경우는 기역 니은이 있지만 기역으로 표현됐으니까 기역이 니은에 대해서 우성일 거고, 자녀 삼 번은 니은 디귿이 있지만 디귿으로 지금 표현됐으니까 디귿이 니은에 대해서 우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우열 관계를 까-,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좀 살펴보면요. 기역이 가장 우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이 디귿, 그 다음이 니은, 그 다음이 리을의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역이 F라는 유전자, 디귿이 E라는 유전자, 니은이 D라는 유전자, 리을이 B라는 유전자로 따지시면 됩니다. 어, 이 문제는 뭐 난이도가 있거나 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가계도로 나와 있는 거를 표로 이렇게 정리해 놓고 가계도로 옮겨서 그림을 그리셔야 됐기 때문에 약간 생소할 수도 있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대입을 하면서 이 유전자가 어느 염색체에 들어있는지 판단을 하시면 문제를 푸는데 그렇게 크게 어, 무리가 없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유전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뭐 정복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매일매일 꾸준히 조금씩 한두 문제라도 풀면서 계속 감을 익히고 여러분들이 논리적 사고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유전자하고 염색체를 잘 매칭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